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용주 목사입니다. 자, 오늘 벌써 팔월의 십오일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팔월 십오일 주님의 날 먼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나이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돌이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느니라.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다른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은 성경의 주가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할렐루야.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십오일 주님의 날에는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과 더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주리, 주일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읍시다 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신 후 안식 후 첫날 곧 주일 새벽에 예수님의 그 무덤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무덤에 왔을 때 무덤 돌문이 열려 있었고 예수님의 무덤 속은 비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놀라서 베드로와 제자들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마리아는 다른 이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숨겨두었다고 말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처음으로 발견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 받은 깊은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무덤까지도 찾아간 결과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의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급히 달려갔습니다. 그들이 무덤에 갔을 때 진실로 무덤 속에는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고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수건과 세마포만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 모습을 목격하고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생각조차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들도 마찬가지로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의 시신을 누군가가 가져다가 다른 곳에 옮겨 놓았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일 절에 보니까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간 것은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시신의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라고 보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것입니다. 향유를 바르는 것은 곧 시신을 마지막으로 돌보는 것과 같은 의미로 유대인들은 시신이 썩기 전까지는 고인의 영혼이 시신 곁을 떠나지 않는 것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장사 지낸 후 사흘 동안 시신을 돌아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왔을 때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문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에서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무덤을 막았던 그 돌문은 어른 그 대여섯 명이 힘을 모아야 겨우 옮길 수 있을 정도로 무거웠으며 더더욱 입구에 움피 그 파인 그 흠의 홈에 돌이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누구도 쉽게 돌문을 옮기기는 사실상 불가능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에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에 보면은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돌문을 돌, 어, 돌을 굴려주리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인들이 돌문을 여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는 많은 이들의 공개적으로 더 떠들썩한 행동이 없이는 사실상 그 큰 돌문을 옮기기는 불가능한 현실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돌문이 옮겨진 빈 무덤은 예수님의 신상의 크나큰 변화, 곧 이미나 말씀하신 대로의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를 증명하는 처음으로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 자, 음, 최근 그 한 영상에서 어느 교단의 그 총회장직을 맡고 있는 대형교회 목사님이신 그분의 교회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는 어떤 분의 영상을 보았습니다. 자, 영남을 포함한 온 나라에 파고든 불순 세력들이 그 나라의 권력들을 잡고 있는 이 암울한 시대에 호남에서도 오리지널 호남이라고 난 지역의 출신이지만 그 좌우를 넘어서는 강한 외침을 하고 있는 분으로서 또 개신교 교인이시기도 한 그 시위자 분의 영상인 것입니다. 이러한 분이 왜 그 교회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는 것입니까? 현재 중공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이 마지막 때에 현 정부는 이를 빌미로 각종 모임을 제한하면서 특별히 교회의 그 책임을 온통 전가시키는 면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대규모 인원이 투입되는 작업장과 반정부 노동운동 같은 밀집 행위에는 상식적인 단속조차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교회가 주일을 지키는 이 예배 모임만을 그들이 그것도 콕 찍어서 이슈화시키고 제한시키고 중지시키는 것입니까?
이런 가운데 한 교단의 책임자로서 또 사명받은 목사님으로서 진정 교회와 주님의 나라를 위함이 아니라 이상한 정부의 이상한 정책에 동조하고 이를 교회에도 적용시키는 것에 대해서 진정 교회의 책임 있는 위치에 그 목사님으로서 진실로 주님 앞에 바로 서기를, 그래서 예배의 방해자의 그 숨은 이중적인 정체가 그 드러나고 이제는 진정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기를 바람으로써 그 평신도 그 일 인 시위자분은 그곳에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단순히 방역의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닌 것입니다. 진정으로 이 마지막 때의 목사로서의 본분으로서 메시지를 담대히 외치고 이를 바라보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정체성에 혼란이 있지 않기를 진실로 깨닫게 하는 저 하늘의 메시지를 진정으로 받아 전해야 한다는 외침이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진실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주일을 다만 형식적으로 또는 마지못해 지키고 아니면 한 시간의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는 것으로 모든 의무를 다했다고 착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주일을 지키고 공동체 예배 모임에 참석해야 하는가라는 의문을 가지고, 그래서 요즘처럼 방역이라는 명목하에 모임이 금지되는 것에 대해서 생각 없이 말하는 자들도 매우 종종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주일은 우리 피조된 인간이 정한 날이 아닙니다. 진정 창조주 우리 주님께서 정하신 날이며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 당신을 영원토록 기념하기 위해 세우신 거룩한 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 예배를 혼란케 하는 그 어떠한 생각과 행위는 결코 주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진정 우리 피조된 인생들은 이에 특별히 구별된 예수복음 프로테스탄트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을 바로 알고 이를 실천해가는 믿음의 실천가들로서 진정으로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날인 주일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먼저 오늘 아, 주일의 진정한 의미로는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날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오 절 십이 절을 말씀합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리라 하는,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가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신, 쫓아내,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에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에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라. 할렐루야. 자, 무덤 앞에 옮겨진 돌문과 그 안에 예수님이 없는 것을 본 여인들은 무덤 안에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이 청년은 여인들에게 놀라지 말라고만 하면서 너희들이 찾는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청년은 예수님이 먼저 갈릴리로 가 계시니 제자들도 그곳으로 가게 하라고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여인들은 흰옷 입은 이 청년을 만나고 예기치 못한 놀라운 소식을 듣자 듣자 두려움에 휩싸이고 말았습니다. 확실히 그 소식은 여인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놀라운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여인들은 주님을 잘 믿는 이들이었지만 주님께서도 역시나 유한한 존재일 거라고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흰옷 입은 청년이 여인들에게 전해준 소식과 무덤에서의 놀라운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알려야 할 기쁜 소식입니다. 진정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녀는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서 일곱 귀신에게, 일곱 귀신에게 벗어난 구원받은 여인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예수님의 무덤에 장사한 것을 확인한 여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첫 번째 제자, 만난 첫 번째 제자로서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가 보고 들은 부활의 소식을 낙심하고 있을 다른 제자들에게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마리아로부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다른 제자들은 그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신 예수님께서는 실망과 좌절에 빠져 걸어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좌절에 빠진 이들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좌절과 낙심으로 빠지는 듯했지만 진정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제자들의 마음을 뜨겁게 했고 그들의 무거운 발걸음을 가볍게 하며 낙심에서 돌이키게 했습니다. 진정 그들은 예수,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향하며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할렐루야. 자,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날은 저 그 흑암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실 승리의 날인 것입니다. 세상에 죄 아래 있는 인생들은 고통과 절망 가운데 신음하다가 마침내 허무한 죽음으로 이 땅에서 끝을 맺고 결국은 지옥에 떨어집니다. 이 같은 비참한 인생들의 현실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데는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말로, 하는 말로써 인생들 스스로는 전혀 소망이 없는 한계의 존재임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처럼 비참한 인생들을 가엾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에 대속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이에 안식 후 첫날 흑암의 그 죄와 사망 권세를 깨뜨려 파쇄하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들을 짓누르고 있던 저 악한 죽음의 사망 권세를 완전히 소멸시키고 영원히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 절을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속죄함을 얻고 사망 권세에서 해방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정 예수께서 부활하신 그 영광스러운 복된 거룩한 주님의 날을 언제까지나 기념하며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날은 영원한 주님 품에 영생의 길이 열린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의 공생애 사역 동안 확실하게 성경의 말씀 예언에 따라서 살아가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성경대로 우리 인생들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삼 일 만에 안식 후 첫날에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부활의 첫 번째 열매가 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을 말씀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내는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그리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우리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르는 하나님께서 이르는 새로운 삶의 마련을, 삶을 마련해 놓으셨으며 이제 더 이상 흑암의 그 사망이나 정죄가 없는 영원한 생명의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히브리서 이십 장 십 장 이십 절을 말씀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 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시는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겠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영생을 누리며 살고 있는 우리는 주님께서 부활하신 거룩한 주일에 함께 모여서 주님만 찬양하며 그분의 은혜를 기쁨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진실로 주일의 그 진정한 의미로서 또 하나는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날이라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을 말씀합니다. 오순절 날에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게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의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할렐루야. 자, 오순절은 유월절 다음에 오는 안식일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날은 또한 맥추절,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같은 날은 곳곳에 흩어졌던 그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순례하는 절기 가운데 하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함께 모였습니다. 그들이 집에 모였을 때 바람과 불이 임하게 됩니다. 진정이는 바람과 불 같은 자연적인 현상을 초월하는 놀라움을 성령님의 권능의 상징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이에 세례 요한은 그것을 장차 오실 이의 사역으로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이 지금 이 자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지상 사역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이제 장차 오실 그로서 자기 백성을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같은 성령과 불의 세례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방언으로 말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는 방언의 역사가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곧 큰 일의 시작을 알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진정 성령님께서 강림하시는 날은 성령이 친히 내주하신 날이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자가 되신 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우리 인생들에게 평안과 안식을 허락해 주셨고 천국 진리로 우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와 함께 부활하신 후에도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기 전 마지막까지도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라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아, 약속하신 바를 따라서 당신의 날 곧 안식 후 첫날 주일 오순절에 다른 보혜사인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가운데 모인 무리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것입니다. 진정 주일은 부활의 생명이 넘치는 기쁜 날이요, 성령이 내주하시어 진정한 평안과 위로가 가득한 복된 날인 것입니다. 예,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 십칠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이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을 받느니라. 이는 진정으로 기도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주일을 지키는 인생들에게는 이 같은 주님의 성령 충만의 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성령님께서 강림하시는 날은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의 제자들은 모두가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저버린 믿음 없는 자들로서는 천국 복음의 사명을 다하기에는 불가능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그리고 부활하시고 다시 하늘로 가시기 전에도 당신의 제자들의 연약함을 돌아보시고 그들을 위해서 한 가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성령을 보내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이 약속을 통해서 제자들은 그 주일 곧 안식 후 첫날 오순절 성령의 강림을 체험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능력을 덧입을 수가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로운 질그릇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진정 사명에 불타는 역동적인 믿음의 용사들인 것입니다. 이 같은 놀라운 성령을 체험을 통해서 제자들은 더 이상 도망자가 아니라 담대한 십자가의 군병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풍성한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영적인 용사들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실로 주님의 날인 주일은 나약하고 연약한 우리네 인생들에게 성령님의 능력을 덧입고 진정 새로운 생명의 힘과 소망을 가지는 새 생명으로 변화된 진정 구별된 그리스도인들로서 저 세상에 가서서 가서도 승리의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복된 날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할렐루야. 자, 그리고 더해서 보면 아, 주일의 진정한 의미는 주님의 몸된 교회 설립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칠 절을 말씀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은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자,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으로 그 교회는 날마다 함께 모이는 성령과 사귐을 갖는 새로운 시대의 공동, 공동체에서 메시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함께 죽고 함께 다시 사는 부활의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교회인 것입니다. 이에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먹고 기도하며 서로 교제하고 물질도 함께 통용합니다. 이는 물질도 나눌 만큼의 가족의 그 이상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하나된 공동체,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증언하며 그 권능과 기사와 표적이 사도들과 다른 제자들에게 의해서 행해지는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정 주님의 몸된 교회, 그 교회의 설립의 날은 죄인들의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날인 것입니다. 진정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예수님께서는 저희의 짐을 친히 지심으로 고통받는 이 땅의 인생들을 구하기 위해서 양광의 자리를 떠나서 이 썩어진 죄악의 땅으로 오셨습니다. 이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그런 점에서 주님의 날 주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날이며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땅의 인생들이 주님 안에서 나와 주님 앞으로 나와서 회개하고 대속의 은총을 덧입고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는 복된 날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세상은 감히 주님과 교회를 그것들의 잣대로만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교회는 하늘의 지혜 가운데 지켜지는 이 땅에서의 천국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이 땅의 주님의 나라인 주님의 몸된 교회는 회개하는 자들만이 초청받고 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품 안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 설립의 날은 진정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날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안식 후 첫날 오순절에 성령님의 대강림의 역사가 있은 후 수많은 영혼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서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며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이 땅에 세워진 교회는 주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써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이 땅의 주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화평을 이루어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의와 진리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주님의 백성들의 거룩한 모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죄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중심으로 해서 주일을 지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을 높이는 것을 우리의 인생의 절대 사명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면 적지 않은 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 가운데서도 아직도 주일을 다만 형식으로 또는 마지못해 지키고 또 아니면 한 시간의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는 것으로 모든 의무를 다했다고 착각하는 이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주일을 지키고 공동체 예배 모임에 참석해야 하는가라는 의문을 가지고서, 그래서 요즘 같은 방역이라는 명목하에 모임이 금지, 금지되는 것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이 말하는 자들도 더욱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들, 주일에 대한 진정한 깨달음이 없는 타락한 피조물의 무지한 한계인 것입니다. 진정으로 주일은 우리 피조된 인간이 정한 날이 아닌 것입니다. 진정 창조주 우리 주님께서 정하신 날이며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 당신을 영원토록 기념하기 위해 세우신 거룩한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 예배를 혼란케 하는 그 어떠한 생각과 행위는 결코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진정 우리 피조된 인생들은, 이에 특별히 구별된 예수 복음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을 바로 깨닫고 이를 실천해 나가는 믿음의 용사로서 진정으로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날인 주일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인 우리는 오랜 시간 믿음을 지켜나가는 데 주일을 습관적으로 보내거나 주일을 진정한 뜻을 잊어버리고 자의적인 믿음 속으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흑암의 사망 권세를 파쇄하고 진정 승리하심과 오순절 성령 대강림 사건을 통해서 얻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영적인 은혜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자기 희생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회개한다면 우리의 흐트러진 이 믿음을 주님의 날 가운데 진정으로 회복시킬 수가, 회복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이 시작되는 팔월의 셋째 주간의 첫날입니다. 진정 하나님 우리 창조주의 그 사랑과 은혜를 또한 찬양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 오늘 우리 말씀에서 주심으로 주님의 날이 더욱더 무엇인지 그 의미를 깨닫게 하심에 또한 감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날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흑암의 세력을 파쇄하고 다시 살아나신 생명의 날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진정으로 주님께 순종의 영원구원의 섬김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진정 감사를 드리며 나를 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